하! 가자. 야, 무려 <laughs> 헉, 애니메이션까지 있어. 저게 원래 트라이포스에서 끝나고 이제 원래 집으로 돌아갈 때 일어난 일이라며, 이게. 아, 정신이 들었구나. 다행이야. 여기는 코로린트 선, 섬이야. 안녕하세요. 어, 링크, 일어났구나. 난 다린이라고 하단다. 몸은 어때? 내가 이름을 아는 게 신기하나? 방패 뒤 새겨진 이름을 봤지. 자, 방패를 받아라. 예. 오, 시작부터 하이랄 방패요? 오, 개꿀. 원작대로라면은 얘는 들고 가자. 우리 좋은 무기가 될 거예요. 이 친구가 날 지켜줄 거야. 나 때리지 말고, 나 때리지 말고 닭을 때려. 거미 여기 있지롱. 예. 어, 허허허. 네가 그 검의 주인이구나. 마을 북쪽에 있는 신비한 숲으로 오거라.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으마. 호호. 야, 잃어버린 검을 찾았어요. 예. 왕왕이. 왕왕. 아! 아. 들어와야지, 메롱. <laughs> 호호호. 우리 멍멍이는 털에 윤기가 차르르 흘러서 참 곱답니다. 그리고 우리 집 개는 안 물어요. 올라갑시다.
멍멍이 데미지 없어요.
아, 제 데미지 없어요. 진짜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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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무네. <laughs> 호호, 신비한 숲에 자랐다. 어, 바람의 물고기가 잠들어 있는 한 밖으로 나가는 기... 아, 아, 이 섬에서 빠져나갈 수 없게 그 물고기가 막고 있다는 거지. 그 물고기 잡아먹으면 되지 뭐. 어, 배북 뭔데 너.
나?
나는 짓궂은 너구리. 가루 같은 게 싫어.
이씨씨.
히히히, 신비한 숲에서 빙글빙글 헤매도록 해라. 헐, 저 새끼 걸리기만 해봐. 나중에 대빵을 놔버릴 거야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히히히히, 숲에 버섯이 나오면 마법의 가루가 살아라. 오케이, 숲에 버섯을 찾아야 돼. 버섯이다. 아파 임마. 아야. 씨, 지금 네가 나 때렸어? 어디 까불고 있어. 할, 할머니한테 갈 거야 이제. 할머니. 아, 이건 잠버섯이구만. 아, 야매요리인데 이거. 예, 마법의 가루를 얻었다. 이제 가서 그 배북 치는 놈한테 영원히 베어버립시다 저거. 배북, 배북, 배북. 여기 있다. 자, 임마. <laughs> 오케이.
어디 가니? 뭐야? 아니. 휴, 버섯을 뗐다가 너구리가 되는 꿈을 꿨어. 뭐랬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마냥 즐거웠던 것 같아. 아니, 저기요. 아유, 난, 어, 뭐야. 뒤에, <laughs> 얘 마리오 맞는 것 같은데 뒤에 저 버섯 모임. 그럼 이제 못 가던 길. 열면? 오케이. 저 열쇠를 얻었어요. 또, 또, 또 훈수하러 왔다. 그 열쇠를 가지고 너의 남쪽의 꼬리리 동굴로 가려구나. 야, 길 잘 찾는데. 떨고. 불쌍한 녀석. 열쇠. 그래, 이게 바로 젤다식 던전이지. 조그마한 열쇠 다 모으고 보스 문 열어서 던전 클리어. 됐어. 오케이, 돌진해봐, 돌진해봐, 돌진해봐. 또 한 번 더. 한 번 더. 어딜 까불고 있어, 이씨마. 경력 있는 신입이여. 예, 지하실로 가봅시다. 와! 이거 <laughs> 대박이다. 점프, 점프. 점프 없어요? 점프? 점프 왜 없어? 이 게임 점프 없어요? 오. 으, 점프가 없어서 먹을 수 없다니. 키가 조그맣다니. <laughs> 그래, 용기가 있는 자. 깃털을 먹을지어니. 아, 와이. 예! <laughs> 어? 어? 안 되는데? <laughs> 임마. 으아! 으아! 가을로 계속 실수해서. 한 번도 안 죽어야 진엔딩이 그런 거 없잖아요. 구판에 있었다고? 진짜요? 정말? 완전 너무해. 아이씨, 뭐야, 나 같은 사람은 한 번도 못 깨. 잡았다! 이씨, 별것도 아닌 게. 니까짓 게. 이야, 멍청한 놈 못 오지? 좋았어. 문 열고. 이제 보스. 보스 열쇠. 보스로 갑시다. 문어나 잡고 가자. 문어야. 어서 나한테 피를. 오케이. 아, 문어 힐 낭낭하고요. 아, 좀 주라. <laughs> 아, 줘. 하트. <laughs> 하트 하나 주는 게 더, 덧나냐. 내놔.
아, 루피 말고. 아, 참. 아, 죄송해요, 앙탈. 야, 이거 얘네 안 줄 생각인가 본데? 단체로 다 맞혔니? 죽여버려. 기분 나빠. 안 돼! 너무 멍청한 모습을 보여줘서 민망해 죽겠네요. 이씨, 평소 같다니. 이대로 보스 깨겠습니다. 일트 하고 오겠습니다.
그렇담 밀가루 일드 일만원 킹 전자산.
오케이. 하하하하하. 좋았어. 어, 넌 뭐니? 그래, 진짜다. 방해꾼이다. 거대 꼬리리. 또 꼬리, 딱 봐도 꼬리만 떼면 되죠? 임마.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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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새끼야. 너 씨, 내가 이거 숙련자라고 말했지? <laughs> 깼다! 아니, 내 트라이포스 깼었다니까, 나도.
말도 안 돼.
<laughs> 말도 안 돼. 아, 이렇게 말도 안 될 때가 있나? 경력 있는 신입이죠, 역시. 멍멍이 설마. 아, 우리 멍멍이. 우리 개는 물지도 않는데. 모리블리한테 납치당했어요. 멍멍이 좀 구해주세요. 에이, 멍멍이를 노리는 녀석이었군. 이 녀석, 멍멍이의 주인, 마담 야옹이가 보낸 자객이구나. <laughs> 아, 그 멍멍이 주인 이름이 야옹이었대요. <laughs> 돌진 안 하냐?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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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예! 아이, 어딜 깝치고 있어. 그것도 아닌 게 내 멍멍이나 내놔. 멍멍아. 아이씨, 아이씨, <laughs> 깜짝이야. 멍멍이 구했어. 가까이 봐서도 역시 무서워. 아싸. 이 멍멍이 이제 내 거야? 일단은 이 멍멍이를 데려다주고 허락을 맡읍시다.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. 안 돼. 이 멍멍이는 아직 어리단 말이야. 오, 멍멍이 잘 뛰는데? <laughs> 야, 이제 공격해. 멍멍아, 공격해. 이야, 한 입에 먹네. <laughs> 먹어. 저 삼겹살이야, 삼겹살. 얘도, 얘도. 얘는 갈비, 갈비. 봐봐. 나 내가 때리려면은 한 세월 걸리는데 쟤는 한 입이면 꿀꺽, 꿀꺽이라니까? <laughs> 아유, 현타와. 에휴, 개만도 못한. 게다가 걔가 지금 나한테 명령한다니까. 여기를 팔아. 멍, 멍. 지금 저게 맹댕이가 할 소리야, 저거. <laughs> 어, 근데 진짜 마리오에 나오는 캐릭터들 다 나온다. 너무 귀여워. 힘이 솟아는 신기한 팔찌. 헉, <gasps> 설마! 예! 아, 이제 시작이구나. <laughs> 그래, 이게 돼야지.
역시 젤다는 항아리 던지는 맛이지. 근본 편안.
이제 마을에 있는 모든 항아리 다 던져버려야지. <laughs> 아, 어차피 우리 집 항아리도 아닌데. 우리 집 김치도 아니여. 보스니? 여기 귀여워. 에이씨, 못생겼잖아? <laughs> 놀랬어? 항아리 마왕. 오케이. 저거 튕겨낼 수 있나? 움직일 수가 없잖아. 하지만 문제없어. 이렇게 약한 무기로는 이 항아리 깰 수 없으니까. 그것보다는 여기 벽이 백 배는 더 단단하겠다. <laughs> 바보 멍청이잖아 이거 완전. 지 약점을 지 입으로 다 말하면 어떡해. 예! 이겼다! 댕댕이 갖다 줘야지. 응, 안 돼. 정들었단 말이에요. 이 개는 이제 우리 집 개라고요. 자, 줍시다. 허허허허허. 아유, 감사해요. 어쩜 이렇게 친절한 도련님이 다 계신다면 이건 사례랍니다. 어, 어, 또 당했어. 아니, 왜 젤다에서 맨날 아주머니들이 마담 야옹에게 사례를 받았다. 시, 신난다. 왜 좋아하는데? 야! 얘 점점 이상해진다. 어, 그, 따, 다른 시리즈 중에서도 그런 거 있었어. 그런 취향이었던 거야.
아름다운 아줌마 정말 좋아.